홀딱 벗고 나오니까. <laughs> 홀딱 벗고 나오니까.
안녕하세요. 김가영의 내로남불 김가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신은희티비의 신은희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이렇게 티비로만 뵙던 <laughs> 신은희 언니를 제 채널에 모시게 됐습니다.
네. <laughs> 티비. 네.
솔직히 이만갑 대표 미니어 분이시죠?
어, 네. 아우, 왜 이러십니까?
<laughs> 정말이에요.
<laughs> 민망, 민망하게.
언니를 제가 한국에 와서 처음 뵀었는데 자매 두 분이 앉아있어서 왜 억가에 안 가고 대한민국에 왔지?
네. 네. 아, 어머, 어머. 옷가에 안 가고 안 벗더라고.
<laughs> 깜짝 놀랐는데 드디어 언니를 제 채널에 이렇게 모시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음. 아, 네. 어, 저는 너무 영광이에요. 우리 <laughs> 어, 김가영 씨 구독자님들을 오늘 또 이렇게 뵙게 돼서 <laughs> 좋은 말 많이 하고 즐거운 말 많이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하고 싶은 게 많지만 일단은 가장 이거부터 먼저 듣고 싶은데요.
음, 음, 음.
대한민국에 도착하면 저희가 가장 먼저 하게 되는 게 있을 거예요.
그쵸.
네, 바로 건강검진.
어, 건강검진이죠. <laughs> 네.
<laughs> 왜냐면 북한에 있을 때는 저희는 건강검진이라는 네 글자를 들어보지도 못했고 어디 아프거나 찢어지거나 아니면 정말로 맹장이 터져야만이 병원에 가는데 한국에는 아프기 전에 가서 검진을 받잖아요.
음, 어, 맞아요. 음. <laughs> 어, 그쵸. 어, 음, 맞아요. 그것도 신기하죠?
맞아요. 근데 그것도 또 사회 적응도 하기 전에 국정원에서 모두 모를 때 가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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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맞아요.
어땠나요, 언니?
<laughs> 저는 참, 아, 그 국정원에서 건강검진 갔던 생각을 하면 너무 창피하기도 하고 두렵기도 하고, 어, 되게 제가 국정원에 한 이틀 있었는데 건강검진 가야 된다고 버스에 막 타라는 거예요.
아, 진짜요? 네네.
그래서 버스에 탔어요. 건강검진이 뭐지? <laughs> 아, 뭐, 그때는 건강검진이라 했던지 신체검사라고 했던지 이게 기억이 잘 헷갈리긴 한데, 아, 근데 내 몸에 어디 장애가 있나 검사하러 가나?
네네.
막, 그런 별 생각을 다 했어요. 어쨌든 병원에 가서 몸 검사를 한다니까.
음,
그리고 북한에서 들을 때 막 이게 옷과 같은데 뽑혀갈 때 이게 검사를 다 하잖아요.
맞아.
그래서 뭐지?
맞아.
우리를 어디 보내려고 그러나? 막 그런 생각도 하고 별 생각 다 하면서 갔어요.
네.
갔는데 건강검진을 해야 되는데 옷을 벗으래요.
네.
그러지 않았어요?
어디에 옷을?
탈의 하잖아요.
네, 탈의해야죠.
근데 아, 내가 어디 가서 옷을 벗어봤겠어. 그, 내가 그때 열아홉이었거든요.
아, 그럼요.
음, 열아홉에 이제 대한민국에 와서 하니까 이게 북한에서도 한 번도 다 받아본 적 없고 중국에서는 다 두말, 두말하면 잔소리고 어디 밖에 나와서 옷을 벗어본 적이 없는데 <laughs> 자꾸 옷을 벗으래.
여, 여러. 음. 아, 아니.
아니요. 그래서 어, 너무 당황.
근데 속옷까지 다 벗으세요. 또 이런 말도 하죠.
어, 다 벗으라는 거.
어. <laughs>
그 다, 어떤 칸이 있었어요.
네.
옷 벗어야 된다고 이제 옷 벗으러 가야 되는데 막 누군 어디가 옷을 벗을까 막 갔는데 어떤 칸이 있는데 그 안에 데려갔는데 이 사물함 같은 게 있더라고요.
네네, 맞아요.
어, 거기에 옷을 벗어서 넣어놓고 열쇠가 있는데 그걸 팔에다 끼고 그리고 나오면 된대요.
아,
근데 그러고 뭐라고 말을 했어. 근데 나는 그 말을 못 알아들은 거야.
네. 그건 중요하지가 않아.
어, 어, 나 벗는 게 중요해요.
일단 내가 벗는 게 중요해.
그리고 벗고 나오라잖아. 나보고 그 사람 많은 데를. 근데 어떻게 국정원 직원이잖아요.
네.
국정원은 북한에서 안기부 얼마나 무서운 사람들이에요.
그럼요. 무서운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하라면 해야지.
음.
다행히 여자였어요.
아, 어?
남자였으면 나 정말 울어번질 뻔했어.
여자와 같이 갔어요?
예, 여자랑 같이 갔어요.
어, 오, 다행이네요.
탈의실 들어갈 때도 여자가 이렇게 안내를 해, 간호사랑 같이 이제 간호사가 여기가 탈의실입니다 하니까 국정원 직원이 나 데리고 들어가서 안내를 해줬거든요.
네네네네. 어,
그래서 진짜 옷 다 <laughs> 벗고
다 벗었죠?
<laughs> 진짜 다 벗고 머리가 길었어요. 그 머리를 최대한 이거 뭘 가려보려고 이렇게 계속 내리고 이러고
네. 가려버려. 아, 저 그, 그 느낌 너무 공감해요.
<laughs> 여기 열쇠만 끼고 어 이거 나가야 하는데 어디 어떻게 나가지? 문 앞에 서서 한참 망설이다가 정말 <laughs> 이렇게 하고 빼꼼히 문을 열었는데 국정원 직원이 그 문 옆에 바로 서 있는 거예요.
네.
그러더니 내가 열고 나랑 눈이 딱 마주쳤더라. 갑자기 어머 우리 씨 왜 이러세요? 하면서 손을 막 미는 거야.
어?
들어가, 들어가라고.
왜요? 들어가래요?
어.
왜요?
홀딱 벗고 나오니까. <laughs> 홀딱 벗고 나오니까
아, 아니, 어?
미는 거야. 미, 왜 이러세요? 이러면서. <laughs> 그래서 어, 왜요? 벗고 나오라 했잖아요. 저도 지금 민망해 죽겠어요. <laughs> 어, 왜 이러세요 저한테?
아, 진짜.
이거 열쇠 차고 벗고 나오라면서요 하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벗고 어, 뭘 입으라 했잖아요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뭘 입으라고요? 옷이 없는데 하니까 그때 아 그때 들었어요. 가운을 입으라 한 거야. 근데 내가 가운이란 말을 뭔 말인지 못 알아듣겠는 거예요.
아, 그러면 저,
어, 그리고 거기에 뭐가 있긴 있었어요. 이렇게 누런 색깔의 뭔가 이렇게 막 천 뭉치 같은 게 있었어요.
네. <laughs> 전 눈치.
근데 그거를 이렇게 내가 헤쳐보기는 했거든요.
네.
근데 나보고 뭐 입으라고 했던 기억이 안 나는 거야. 그리고 그게 옷처럼 생긴 게 아니라 누더기 같고 뭔가 이렇게 다 헤쳐져 있고 이러니까 나는 너무 당황하니까 그게 옷이라고 생각을 안 했던 거야. 그리고 그게 가운이래요. 그거 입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막 이 여자가 너무 당황해서 막 입혀주는 거야. 이거 이렇게 하는 거라고 막 이만큼 두꺼운 이 바오리 같은 천이더라고요.
맞.
그래서 그거 입고 그러고 나왔어요. 근데 나 나오는데 막 막, 야, 내가 이렇게 사람 많은 데를 홀딱 벗고 나와서 돌아다닐 생각을 했구나.
와. 어.
그게 첫 진짜 에피소드라면 에피소드인데 그러고 나왔더니 피를 왜 그리 많이 뽑아요? 안 뽑았어요?
맞아요. 어, 피 뽑는 게 북한에 있을 때는 우리 피는 너무 소중하잖아요, 언니.
그쵸, 그쵸.
정말 피야말로 나의 에너지란 말이에요.
그 금싸라기 같은 건데.
네, 정말 한 방울 떨어져도 엄마 나 이 피 어떻게 막 그래서
어, 막 빨아먹잖아. 아, 절대 뺏길 순 없어. 막 먹잖아.
그렇죠. 근데 막 한국에서는 막 그냥 다섯 개 여섯 개 막 빼잖아요, 처음에는.
그니까, 그니까요.
왜 그렇게 또 많이 빼는지 몰라요.
어. 그러니까 아주 완전 빨대처럼 뽑아내는 거예요.
응,
딱 꽂더니 주사 바늘을 꽂아놓고는 다른 데도 안 찔러.
맞아.
그곳에서 계속 이거 한 통 비워내고는 또 비워내고 또 비워내고 하는.
응. 근데 그렇게 많이 나온다는 것도 신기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어, 그보다 더 많대요.
아.
<laughs> 더 많으니까. 근데 북한에 있을 때 그런 얘기 못 들었어요? 막 한국 가면 피 뽑아 판다고.
피부 판다고.
어.
그럼요. 그거 엄청 많이 들었죠.
그쵸.
그러니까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 분명히 우리는 북한에서 왔으니까 우리의 피를 어떻게 좀 정제를 해서, 예, 또 어떻게 해서 팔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음, 음, 음. 아, 아, 그런 생각도 했어요. 그치.
음.
나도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야, 가만히 있었어요, 설마?
막 뽑아대는 거야, 그냥. 아니, 그래. 음.
아니, 왜 내 피를 뽑냐고! 아니, 이 소중한 피를, 아니, 왜 이렇게 많이 뽑냐고! 막 그랬
아니, 저- 저는 그래서 국정원 그 여자분이 자꾸 따라다녔거든요.
네네.
<laughs> 그분한테 <laughs> 제 피로 뭐 하시게요? <laughs> 앉아가지고 이게 못 뽑겠단 말은 못 하잖아요. 무섭잖아. 국정원 직원이 있으니까.
아,
그러니까 그 말을 못 하고 왜 자꾸 뽑으세요? 이제 그만 뽑아도 되지 않을까요? <laughs> 그래서 그 앞에 피 뽑는 간호사인가 의사인가 그분은 자꾸 웃고 계시고
언니 그때는 북한 사투리 했을 거잖아요.
그죠? 어, 왜 뽑습니까? <laughs> 이러면서, 어, 내 피로 뭐 하자고 그럽니까?
그렇죠?
그만 좀 뽑으셔! 이러면서. 그리고 그거 다 뽑았어요. 뽑고 갔더니, 또 이제는, 아, 뭐 건강검진이 그렇게 요란하대.
그렇죠.
어, <laughs> 이 뭐, 뭐 혈압인가 뭔가 잰대요.
네네.
그런 거 어디가 재봤겠어요. 근데 팔을 들이밀래요. 그래서 들이밀었어요.
네.
밀었더니 내 팔을 쪼이기 시작하는 거야. 근데 그거 되게 공포스러운 거 알아요?
맞아요.
처음 겨- 나중에는 여러 번 하니까 아 이게 뭔지 알겠다 싶은데 처음 하잖아요.
음.
그러면 갑자기 팔을 그냥 쫙 조이니까 뭐지 뭐지 어 막 막 너무 이게 공포심이 막 몰려와가지고 나, 나 아마 눈이 이만큼 커져 있었을 거야.
팔이 부러뜨려지는 거죠. 네.
진짜 무서웠던 기억이 나요.
아, 저는 그 씨티를 찍을 때 굉장히 무서웠어요.
아, 그쵸. 그쵸, 그쵸.
그리고 북한에서는 그런 뭐 혈압도 이렇게 왜냐면 재봤거든요.
어, 어, 아, 재봤어요?
근데 이런 자동기기는 아니어도 재보면 이게 막 저이니까 그걸 안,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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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해봤구나.
근데 저는 그런 씨티라던가 엑스레이 찍을 때 굉장히 북한이랑 많이 달라가지고 네.
응, 응. 아, 그쵸.
어이, 저는 씨티는 누워서 검사한다고는 상상도 못 해봤거든요.
아, 어.
본 적도 없고요. 근데 저는 눈 눕히는데 그런 조영제인가 넣잖아요.
아, 그죠. 어, 우리 먹었는데.
아, 저는 넣어요, 넣어주더라고요.
아, 아, 아. 아.
근데 그걸 하니까 주, 언니 씨티 하기 전에 넣어줘요.
응.
발에다가 주사기에다가.
아, 그래요? 나 먹는 것도 먹었던 기억이 나서 뭐 이상한 거 먹으라 해가지고.
근데 그거 맞, 맞으면 막 이 온몸이 다 저리고 정말 그 화장실 소변 마려울 때 참잖아요.
음. 그래요?
그거보다 몇 배로 더 불편하거든요.
어, 어, 나는 그런 거 왜 안 했지? 기억이 안 나요.
아, 근데 그걸 다 하는 게 아니고 조금 이상이 조금 있는 사람한테만 하거든요.
아, 아,
근데 너무 불편하고 장기를 다 이렇게 해서 나 이렇게 망가뜨리는가 막 이런 생각이 막 들고 왜 나를 누워서 이렇게 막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데 막 무서운 거예요, 그게.
아. 음, 음, 공, 공포스럽죠. 어, 그러니까.
근데 이게 입이 다 말라가지고 말도 안 나오는 거예요.
응, 응.
근데 또 숨을 참으래요. <gasps> 그래 막 사람 더 죽이는 거예요.
<laughs> 숨까지 참으래.
네. 제가 북한에 있을 때 그 억가 신체 검사를 제가 평양까지 가서 했거든요.
아, 아, 그래요?
근데 평양에
그래, 이렇게 예쁜데 안 갔을 리가 없어.
근데 평양에는 그렇게 최신형이 없거든요.
응, 그래요. 아, 제시.
그리고 엑시, 엑스레이도 그렇게 안 하거든요.
응, 아, 응.
정말 컴컴한 데 들어가서 있잖아요. 네, 엑스레이를 찍거든요.
아, 그랬어요.
네, 컴- 근데 한국에는 너무 밝은 데서 <laughs> 엑스레이를 찍는 거예요.
해봤구나, 해보기는. 응.
어, 저는 그런 게 놀라웠던 것 같아요.
음, <laughs> 그쵸.
음. 그래서 왜 북한이랑 이렇게 많이 다를까?
응,
근데 저도 그 언니는 그래도 가운을 안 입었는데 저는 가운을 입었는데 이게 브래지어를 안 하고 속옷도 벗으라잖아요.
응, 응. 아, 어, 어, 다 벗으라고.
어, 어. 처음으로 이렇게 그런 브래지어 안 한 옷을 한국에는 지금 막 너브라가 유행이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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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행이에요?
예, 근데 그때는 브라지어를 안 하고는 밖에 나간다는 건 상상도 못 했거든요.
아, 어, 음, 그쵸, 그쵸.
근데 이걸 하지 말라고 해가지고 제가 그때 긴 머리가 굉장히 길었어요.
음.
그래서 머리를 양쪽을 나눠서 이렇게 저는 가렸는데
어, 또 가렸어요. 어, 그래. 그 대표적으로 가리는 게 머리잖아.
근데 얘가 이렇게 끈으로 이렇게 묶으니까 조금만 이렇게 막 보이는 것 같아서 막 손을 이렇게 팔을 이렇게 혼자 묶고 다니고.
응, 맞아. 응, 맞아요. 맞아. 아마 국정원 그 따라가시는 분들이 엄 당황, 당황스러운 일들이 엄청 많을 것 같아요.
네, 그러게요. 맞아요.
저한테도 막, 아우, 죄송해요. 제가 가운을 이렇게 다 설명을 해드렸어야 되는, 매번 겪는 일인데 내가 오늘 또 깜빡했어요 하는 거 봐서는 나만 그런 게 아니었어.
아, 진짜요?
<laughs> 여러 명이 아마 경험을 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아, 그렇게라도 언니가 위로하는 게 편했을 것 같다는 <laughs> 생각이 들어요.
그거.
그때 언니가 얼마나 당황하고 얼마나 솔직히 창피했겠어요.
아, 어, 어, 그쵸.
네.
어, 그런 거 많이 겪었어요.
그 남자 선생님이었으면 어쩔 뻔했어요.
큰일 났지. 너무 다행이었죠. 근데 대부분 아마 그때는 그런 실수를 많이 했나 봐요. 그래서 여자들한테는 여자 선생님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따라다니셨어요.
음. 아,
남자들한테는 남자 선생님이 이렇게 따라다니, 어, 따라다니고.
아, 그러셨구나.
그래서 대한민국의 의료 서비스를 처음 그렇게 접, 접해봤죠.
네. 접하게 되는.
근데 나중에 참 저희가 궁시렁대면서 내 피를 왜 뽑아? 이러고 있고 왜 벗으라는 거야?
네.
막 이러고 그 엑스레이 뭐 씨티 이런 거 찍을 때도 참 무서웠잖아요. 근데 무서웠는데 나중에 되게 미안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맞아요.
성실히 임했을 걸 하는 생각이 드는 게 그죠?
네, 맞아요.
그게 다 대한민국 국민들의 세금으로 이게 하는 건데 정말 매 순간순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하면서 해야 될 거를 왜 이래 진짜 뭐라고 내 몸을 어떻게 한다고 뭐 이따리 거 먹으라 그래 뭐 먹겠다고 이런 생각 내 피 왜 뽑아 막 이러고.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조금 그런 검사하러 가기 전에 교육 같은 거 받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응, 그랬으면 좋겠어.
근데 또 교육 받는다 해도 우리는 의식병이 있어서 <laughs> 아마 그 교육도 안 믿을 것 같아요.
<laughs> 그죠.
그죠?
그리고 기억을 못해. 당황하면 사람이 멘붕이 오잖아요. 그러면 아무 생각도 안 나요.
그리고 또 그런 거 다 처음 접해보기 때문에 마치 나를 죽이는 것 같고 <laughs> 내 장기를 파는 것 같고 이런 생각이 드는데 다 모든 경험을 해보고 본인이 직접 체감을 해봐야 아 이런 거였구나라는 걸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어, 맞아. 음, 어, 그쵸, 그,
그때 당시에 저희 이모도 굉장히 고마웠던 게 그 검사를 통해서 암 그런 게 발견됐었거든요.
음. 아, 진짜요?
그래서 그 그러니까 암까지 안 갔어요.
아, 음, 수술을 받았어요?
그래서 잘 치료받아서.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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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러니까 저희는 맞아요.
어, 소름 돋는다. 어, 진짜.
그래가지고 국정원 그런 검사가 정말 중요하고, 네.
아,
또 그리고 저희 같이 온 분은 또 결핵이 걸려서 그것도 결핵 검사 나와가지고 바로 치료받았거든요.
어, 어. 응, 응. 진짜요.
이런 게 다 어찌 보면은 대한민국 국민들 세금으로 우리가 받는 혜택이고 또 정말 저희가 아무것도 한 것도 없이 공짜로 받는 거잖아요.
응, 음, 음, 음. 그쵸. 어, 그쵸.
근데 그때 당시에는 모르고 받으니까 감사함보다는 두려움과 <laughs> 거부부터 먼저 하잖아요.
음, 그쵸. 어, 두려움. 어, 하지 마. 이러자.
지금 언니 누군가 공짜로 해준다 하면은 <laughs> 발을 막 내밀고 싶어요, 솔직히.
양쪽 다 해도 돼요. <laughs> 양쪽 다. 어디, 어디 등도 드립니까?
맞아.
<laughs> 이러지.
이제는 공짜로 건강검진을 받고 싶어도 받을 데가 없어요.
안 해줘.
돈도 많이 들거든요. 아, 그래서 정말 그때로 다시 돌아간다면 진짜 저도 다시 한번 <laughs> 성실히 임해서 구석구석 보고 싶다.
맞아요. 음, 음, 음. 어, 어, <laughs> 그쵸. 어, 어, <laughs> 구석구석. 여기도 해주세요. 여기도 좀, 여기도 좀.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참 감사합니다.
네, 많은 탈북민들이 다 똑같을 것 같아요.
음, 음,
이런 당당한 에피소드는 누구나 하나쯤은 갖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은희 언니와 함께 정말 북한에서는 겪어보지 못했던 대한민국에서의 최신 의료기술에 대해서 말씀 나눠봤는데요.
네.
언니 너무 감사합니다.
네.
<laughs> 여러분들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사랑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